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에 덮는 날과 같으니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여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으로 다 쫓아낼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니라. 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다 함께 잘 앉겠습니다. 자, 오늘 1월은 우리가 다음 세대를 세우라라는 주제를 갖고 중생의 영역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뭐죠? 승리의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 이 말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승리하는 삶, 다른 말로 하면은 복받는 삶을 말합니다. 오늘은 설날입니다. 우리가 새해 인사를 하면 뭐라고 말할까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말합니다. 예, 믿는 자들이나 믿지 않는 자나 모두 그렇게 말을 해요. 그죠? 새해에 복 많이 받으라는 이 말은 이전과 다른 뭔가 새로운 행복한 기쁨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가 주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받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말하는 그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거는 어떤 특정한 신이나 전지전능한 사람부터 네가 복을 받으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떡국을 먹잖아요. 자, 떡국을 먹는 유래 혹시 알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세 가지 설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얀색 국물에 하얀 떡이 들어있잖아요. 이걸 먹음으로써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죄나 그 모든 것들이 깨끗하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떡국을 먹었어요. 또 하나는 떡을 보면서 가래떡이 길게 늘어지잖아요. 그래처럼 오래오래 살라는 의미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또 가래떡을 통통통 잘라가지고 요렇게 만들죠. 동그랗게요. 그 만드는 이유는 동전 모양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떡을 먹으면서 돈이 불어나라 불어나라 이런 생각으로 그렇게 먹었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복 받는다 그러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뭘까요? 예, 돈 많이 번다고 그래요. 우리 어린 친구들도 너 뭐 하고 싶니 그러면은 돈 많이 벌 거라고 말해요. 저희 막내 6살 어린 친구도 저한테 맨날 그래요. 나중에 너 용돈 모아서 해 그러면은 저 돈 많이 많이 벌 거예요. 많이 많이 벌 거 다 이런다는 거예요.
초등학교에 지금 물어보니까 직업 1위 선호도가 뭔지 아십니까? 유튜버입니다. 왜 그럴까요? 돈 많이 벌고 쉽게 벌고 자기가 할 수 있는 하니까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지금 시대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에요. 아주 오래전부터 있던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제가 중국 여행을 하면서 중국에 유학할 때 많이 많이 썼죠. 복이 이렇게 거꾸로 걸어놓은 거는 복이 오라는 그 뜻에서 복을 거꾸로 걸어놓고, 그들이 빨간색과 금색을 좋아하는 이유는 황실의 색상이 빨간색에서 부의 상징을 여기기 때문에 온통 빨간색으로 하는 것도 돈이 많이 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숫자 8을 좋아합니다. 파. 빠라고 그러는데 그 빠가 돈을 벌다라는 뜻과 그 유사 동의어이기 때문에 888을 정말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이징 올림픽 언제 올렸죠? 2008년 8월 8일에 열렸습니다. 네, 그 의미가 다 있는 거예요. 그만큼 세상 모든 사람들은 돈을 좋아해요. 다른 말로 하면은 복 받고 싶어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기독교인에게 새해 인사할 때 뭐라고 할까요? 똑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말하죠. 하지만 주체가 달라요. 어떤 특정한 시를 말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많이 받으세요라는 뜻으로 말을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좀 더 명확할 필요가 있어요. 올 한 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풍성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좋겠죠. 너무 길죠? 짧게 말하면 어떻게 말할까요? 짧게 말하면 예수 안에서 승리하세요, 이겁니다. 아까도 말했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꼭 말하고 하나님 주시는 복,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강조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 모든 복과 기쁨과 평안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도 삶 가운데 정말 기쁘고 행복을 누리기 위한다면은 세상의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강력하게 들어오기 위해서는, 또 예수 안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정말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그 답은 바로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뭘까요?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그 말씀을 모든 행동과 생활의 지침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 우리의 모든 행동, 우리가 뭔가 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 이전에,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 본문을 좀 살펴볼까요? 자, 18절 보면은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 마음과 뜻에 두고 라고 말하죠. 자, 우리 이 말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들 그렇습니다. 제가 막 뭐 기독교인을 다 조사하지 않았겠지만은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아, 그래. 내가 기도회를 다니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그래, 올해만큼은 바로 이거야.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실천해야지, 마음의 뜻에 둬야지 라고 당연하게 말한다는 것이에요. 너무 당연하게요. 자, 그런데 뒤에 볼까요? 뒤에 보니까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라고 했습니다. 자, 미간이 어딜까요? 여기입니다. 여기에 말씀 표시를 붙이래요. 그 여기에 팔찌를 하래요. 그죠? 뿐만 아니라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예. 또 이것을 멈추는 게 아니에요. 또 네 문설주라고 그러죠. 문이 이렇게 있잖아요. 친구들. 그러면 문 옆에 기둥이 있잖아요. 그죠? 이 기둥이 문설주예요. 거기다가 말씀을 기록하래요. 또 대문에다가 말씀을 붙여 쓰래요. 자, 이런 말 들을 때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생각을 할까요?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성도님들 집에 곳곳에 여기 정한 것처럼 내 눈이 닿는 곳마다 말씀을 붙여놨다는 분 계십니까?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할렐루야. 예. 아, 저희 집은 그렇습니다. 심지어 똥을 누는 화장실 앞에서 문이 아프면 말씀이 붙여 있어요. 예. 예, 응가할 때 말씀 보라는 거예요. 예, 말씀을 이렇게 자세히 한 건 아닙니다. 제가 아는 분들도 그 차 운전할 때 앞에 계기판 위에 말씀을 이렇게 얇게 해서 붙여놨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말씀을 자주 보기 위해서입니다. 자주 보기 위해서. 근데 우리가 이걸 들으면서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나 이렇게 말씀 많이 안 붙여도 집에 온통 지저분하게 말씀 붙이지 않아도 나 말씀 잘할 것 같은데, 나는 꼭 이렇게 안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런 생각이 될까요? 바로 그것은 우리가 우리 안에 주체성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주체성. 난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주체성이 정말 강한 민족이라고 합니다. 저도 몰랐는데 얼마 전 유튜브를 보면서 유튜버에서 이제 교수님이 강의를 하는데 그런 말 하더라고요. 이 우리나라 교통사고 사망률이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예, 많이 높은 편이에요. 조사를 해보니까 교통법규를 잘 지키는 나라 순위에서 35개국 중에 우리는 몇 일까요? 몇 위 갔어요? 자, 운전하신 분들 교통법규 잘 지키십니까?
잘 지키십니까? 대부분 다 잘 지키죠. 그죠? 근데 우리나라는 28입니다. 밑에 하이에스요. 근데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는 뭐 말만 하면 아, 법대로 해, 법대로 해. 법 좋아하는 나라입니다. 심지어 카페에 지갑을 놓거나 노트북을 놔도 훔쳐간 사람이 없어요. 밤 늦은 길거리에 걸어가도 강도당할 위험이나 살인의 위험을 느끼지 않습니다. 안전한 나라예요. 근데 교통법규를 지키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교수가 말하기를 이런 말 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나라 민족이 유별나게 주체성이 강해서라는 것이에요. 주체성이 강해서라는 거. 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운전하고 갑니다. 아, 빨간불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요? 서야죠. 섭니다. 생각을 합니다. 이제 생각을. 아무도 없는데? 차 없는데? 어? 유턴하면 되겠네? 유턴을 한다는 거예요. 예. 이게 우리나라 사람인 거예요. 없으면 한다는 거예요. 이것뿐만일까요? 가다가 마트가 있습니다. 잠깐 뭐 사야 돼요. 잠깐 사야 돼요. 딱 눈치를 봅니다. 내가 주차도 차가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불법 주차가 많다는 겁니다. 그 인식이 바로 주체성이 강하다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예요. 물론 이런 인격 때문에 한국전쟁 당시에 우리나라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근데 세계에서 정말 다른 나라를 찾을 수 없을 만큼 유일하게 눈부신 경제 발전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남들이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주체성이 강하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돼? 내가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눈부신 경제 발전을 한 겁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정말 주체성이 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강한 민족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제가 우리 어린 친구들은 들으면서 모르겠는데요 이럴 수 있어요. 그죠? 단점이라서 들어줄게요. 자, 목사님이 얼마 전에 가족들과 함께 이런 곳을 갔습니다. 네, 용인 처인구에 있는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이에요. 자, 무슨 생각 드세요? 보면 어때요? 그냥 벽돌이죠. 회색벽이시죠. 근데 사실 이거는 순교자의 한 분 한 분의 믿음으로 쌓아 올린 회색돌이에요. 층층이 쌓고 그 위에 구멍이 뻥 뚫려 있잖아요. 그 순교자들이 이 감옥 가운데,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믿음을 지키며 하나의 나라의 소망을 보고 있는 그 느낌이 바로 위에 하늘입니다. 자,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우리 순교자님들이 나를 위해, 우리 민족을 위해 막 이런 생각이 드시죠? 자, 근데 우리 사진을 찍었죠. 우리 친구들은 어떤 사진을 찍겠습니까? 이 사진을 딱 핸드폰에 저장한 다음에 역시 이러면 맨날 감상할까요? 아니에요. 그것에 뭘 해야 될까요? 무슨 사진을 찍어요?
내가 나왔는데 내가 찍고 아! 나 나왔네. 왜 찍어요?
내가 여기 왔다.
내가 여기 왔었다는 거를 증거 남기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주체성이 강하니까요. 그만큼 주체성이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앨범을 보다가도 이런 사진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지난다면 생각합니다. 어? 이 배경 왜 찍었지? 뭐 쓸데없는 게 있어. 그럼 어떻게 해요? 지워버린다는 거예요. 핸드폰 보세요. 배경만 있는 사진이 몇 명이 있을까요? 거의 없을 거예요. 다 나 아니면 나와 관련된 사람들이 모습이 찍힌 사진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왜요? 우린 배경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내가 중요하거든요. 나와 관련된 사람들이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그만큼 주체성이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붙여놓지 않더라도 나는 하나님 알고 있는데 말씀 아니까 가르칠 수 있지. 말씀을 안 봐요. 왜요? 주체성이 강하잖아요. 나 말씀 안 읽고 묵상기도 안 하고 뭐 기도 안 하는데 아무 일 없는데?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나니까 괜찮은 것 같아. 이 생각으로 또 어떻게 해요? 점점 말씀을 멀리하게 됩니다. 왜요? 주체성이 강한 민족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말씀을 멀리하게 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어렴풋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는 알고 있지만 내 삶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결코 경험하지 못해요. 왜요? 어렴풋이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18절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과 뜻에 두라는 것이 바로 승리의 삶을 사는 비결이고 비밀입니다. 감춰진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행동은 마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우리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생각을 하고 마음에서 뜻합니다. 오늘 말씀 나오는 이 마음과 뜻의 말씀을 두라는 것은 온전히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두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마저 내 뜻마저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이에요. 마음에서 나오는 그 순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순종이 뭡니까? 나라는 것을 지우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주님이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영접한다고 할 때 그러잖아요. 영접할 때 예수님을 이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라고 고백하잖아요. 우리의 주인이 예수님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른분들은 다들 알고 있어요. 어떤 방법이요? 나를 지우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모르는 분이 없어요. 혹시 모르는 분도 계실 수 있죠. 자, 어떻게 하냐면은 저도 살다 보니까 이 접대라는 걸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뭐 접대가 꼭 뭐 술 퍼시고 이런 게 접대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이득을 취해 만나고 받는 게 아니라 그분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에 접대라는 걸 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만나서 밥을 먹잖아요, 이렇게요. 딱 먹고서 이제 같이 나가요. 나가면서 이제 저희 지인에게 아, 오늘 제가 살게요. 이게 접대입니까? 아니에요. 접대는요, 밥을 먹다가 한 4분의 3 정도 나왔을 때 이제 거의 끝나갔다 싶으면 잠깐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이러고 나가서 어떻게 해요? 계산을 싹 하고 아무렇지 않게 들어온 다음에 나갈 때 아, 제가 이미 계산 나가시면 됩니다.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요? 나를 지우는 거예요. 나를 지우는 게 바로 접대라는 것입니다. 순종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는 것을 지워야 돼요. 나는 지우고 오직 예수님만 보이는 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순종을 하기 위해서는 주님을 자주 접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접해야 되고 하나님을 매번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손에 매어 표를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를 삼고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라고 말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순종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놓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지, 아, 하나님 나에게 이런 복을 준다고 하셨지, 하나님 나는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라는 걸 매번 눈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주 봐야 순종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이에요. 자주 봐야 말씀을 묵상할 수 있고 자주 봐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세포 라이프 할 때 항상 한 말 있죠. 바쁘다고 못 푼다고요? 그럼 펴놓으세요. 책상에 눈에 보이는 곳에 펴놓으세요. 펴놓고 시간 날 때마다 한 문제 한 문제 풀라고 말한 것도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자주 봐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한 이 말씀에서 나오는 그 마음에 나오는 순종이 어떤 것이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해요. 단순히 마음을 말씀 보고 끝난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내 삶에 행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엄마가 얘들아 밥 먹어 했는데 이 친구가 듣고서 네 하고 가만히 있으면 어때요? 엄마는 속이 타죠. 네. 그건 순종이 아니에요. 밥 먹어 할 때 네 하고 내려놓고 가야지 그게 순종입니다. 말씀 똑같아요. 순종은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이 이론이나 공부가 아니에요. 삶의 실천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삶 가운데 나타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야 합니다. 뭐가 있을까요? 식사하기 전에 감사기도 하는 것, 잠자기 전에 감사기도 하는 것, 어떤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런 작은 삶의 작은 것부터 함께하는 것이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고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가르침은 야 성경에 이렇게 써있더라 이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꼭 내 자녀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배우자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말씀을 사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드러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르치고, 그렇게 할 때 어떤 승리를 하게 되는지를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새 번역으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당신들 조상에게 주겠다고 맹세하신 땅에서 당신들과 당신
오래오래 살 것입니다. 당신들은 하늘과 땅이 없어질 때까지 길이 길이 삶을 누릴 것입니다. 장수한다고 말씀하시죠. 또 당신들이 내가 당신에게 명한 이 모든 명령을 정성껏 지키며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을 따르며 그에게 충성하면 주님께서 이 모든 민족을 당신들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들은 당신들보다 강대한 나라를 차지할 것입니다. 눈앞에 너무나 강대해서 내가 질 것 같지만은 말씀 순종하면 그 모든 것을 정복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어려운 문제가 많이 있습니까? 내 눈으로 보기에는 아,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그 눈을 보면서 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교만 앞에 그 모든 거 다 무너진다는 것이에요. 오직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나를 지우고 나라는 자아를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만을 앞에 나가며 주님을 앞세울 때 이 모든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도 어떤 삶을 살고 싶습니까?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 그 삶 가운데 어떤 목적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그 모든 것들은 허황되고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 나중에 어린이 부서 예배 드릴 때 간증을 듣겠지만은 주변에 보면은 공부를 못하고 지방대 나오고 뭐 했지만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길 원합니다라고 기도하고 나갔던 그 친구들은 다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꼭 목회자가 아니라, 목사가 아니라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삶을 살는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가 승리하는 삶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자, 이스라엘 역사를 봅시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들은 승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그들은 떨어졌어요. 패배하는 삶을 살고 포로로 잡혀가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에요. 그것의 반복이 바로 이스라엘 역사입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온전히 주님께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양정 목사님이 그 짐 없는 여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짐을 어떻게 하였어요?
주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짐을 맡기라는 거는 내 모든 문제, 그 모든 것들을 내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고 주님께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그런 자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자, 우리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17장 10절 시작. 그러나
그러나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의지한다는 것이 주님께 내 짐을 내려놓는 것이에요. 의지한다는 것은 내가 해보겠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하시게끔 주님이 하시도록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을 가까이하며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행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순종은 내가 주체가 되어 생각하며 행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지침으로 삼으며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순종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읽는 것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내가 오늘 하루 어떤 행동할 수 있을지 하나씩 정하면서 그 하나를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사는 비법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2023년 설날을 맞이하여 나라는 이 주체성이 너무 강한 민족 가운데 나라는 것을 지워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주인으로 삼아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할 때 잔잔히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꼭 예배의 집 찬양기도를 할 때 이 집이 어디라고 했습니까? 공간입니다. 공간. 우리 성도님이 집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공간이 예배의 공간이고 찬양의 공간이고 또 기적의 공간이 됩니다. 교회에 나와 기도하는 것은 혼자 기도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이에요. 혼자 30분도 기도하기 힘들기 때문에 기도에 모여 교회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함께하기 때문에 오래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함께하기 때문에 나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중보기도 부탁하면서 함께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황금 기도에 기도 제목을 적었죠? 그 제목을 적은 것대로 목사님과 전도사님은 날마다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도록 그 우리 친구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삶 가운데 하나님 나타나시길 바라시죠. 우리 성도님께서도 기도 좀 적으실 때 제가 금연을 철할 때 뭘 하겠습니까? 성도님은 그거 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놓고 말이죠. 그 기도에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서 또 기도를 나눠주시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